안녕하세요. 맨발의 차박러입니다. 일단 못생겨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은 실제 아이오닉5에서 차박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일단 제가 누워 보겠습니다. 혼자 누우면 굉장히 넓습니다. 옆에 이제 한 사람이 탔을 때는 어떤 모습이냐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리가 공간이 두 명이 누우면은 솔직히 잠만 자야 됩니다. 물론 이제 앉아가지고 여기서 둘이 밥도 먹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둘이서 편하게 잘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곱게 누워서 잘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아니면 이제 팔 베고 자는 정도, 아니면 서로 등 돌리고 자는 정도, 이 정도는 나옵니다. 사이즈가 충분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편하게 잘 정도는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혼자는 거의 여기는 거의 퀸 사이즈 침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퀸 사이즈. 이 공간이 90cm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매트릭스, 두꺼운 매트릭스 한 3, 4cm 되는 매트릭스, 그 다음에 이제 전기 담요 이렇게 해가지고 깔아놓고 지금 생활하고요. 지금 전기요를 틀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덥습니다. 밖에 영하 지금 한 3도 정도 하는데 막 덥습니다. 지금 환풍은 1을 해놓고요. 24도에 일단 맞춰놓고 지금 전기장판 틀어서 안에 덥습니다. 더워가지고 옷을 벗고 자도 될 정도로 굉장히 덥고요. 혹시 몰라서 창문도 살짝 열어놨어요. 물론 이 차가 무시동 히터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전기열선 방식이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는 절대 안 나오는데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창문 살짝 열어놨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항상 이렇게 비치해서 갖고 다닙니다. 근데 전기차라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차박하는데 필요한 아이템 몇 가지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집어등입니다. 밤에 아무래도 이제 이 안에서 요 원래 중앙등만으로는 조금 어둡습니다. 어둡고 제가 그 그물망을 설치를 했어요. 이제 그래서 그물망에 이제 베개라든지 이불 같은 거 이 안에 넣고 다니기 때문에 이제 가리기 때문에 좀 어두워요. 그래서 요거 집어등 하나 구입했고요. 이 집어등 낚시할 때도 쓰고 그냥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쓰면 정말 안에 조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자주 쓰는 캠핑 수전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물이 나오고요. 예, 이걸로 양치도 하고 뭐 과일도 씻어 먹고 요걸로 다 합니다. 예. 요거는 휴대용 변기입니다. 주로 제가 이걸 많이 씁니다. 전에 영상 올렸던 거는 포타포티를 올려드렸는데요. 사실 포타포티가 카트리지 방식이라 가지고 좀 번거롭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요거는 카트리지가 아니라 그냥 비닐 넣어 가지고 비닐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쓰는 방식이라서 이게 좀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주로 씁니다. 이게 이제 응가맨이라고 하는 건데요. 예, 요게 이제 휴대용 용변 용품입니다. 이렇게 안에는 비닐이랑 응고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 넣고요. 그리고 응고제를 하나를 까서 이렇게 넣어 놓으면, 여기는 수납함을 제가 여기 달아놔 가지고 조금 팔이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충분히 볼일도 보고, 예, 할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유용합니다. 제가 등치가 작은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강추입니다. 요즘 변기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 거 압니다. 예. 한 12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그 카트리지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비닐로 해가지고 압축해가지고 나오는 방식의 변기가 있던데, 예, 가격 보고 그냥 접었습니다. 한 4, 50만원도 아니고 100만원은 좀 오버한 것 같아요. 그게 생각보다 갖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무겁고 막상 그렇게 사용할 일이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작은 거는 이런 병에서 다 해결을 하고요. 이거를 사는 이유는 사실 이제 와이프 때문에, 집사람 때문에 이거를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거거든요. 밤에 똥 싸러 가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예, 왜냐면 미리 다 이제 볼일은 큰 거는 다 미리 해결하고 공중 화장실에서 이제 작은 거 정도만 해결하는데, 여자들은 이렇게 춥거나, 예, 좀 새벽에 나가가지고 용변 보기가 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고 쓰는데요. 이 소변 같은 경우는 냄새가 거의 안 나거든요. 응고제 들어가면 거의 굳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냄새가 나지 않고, 냄새가 좀 나면은 그 유연제 같은 거 있어요. 섬유유연제. 그거 좀 뿌려주면 냄새가 또 희석돼 가지고 거의 안 납니다. 중요한 거는 응고제를 좀 많이 넣으면은 되고요.
지금 고가에 팔려 가지고 이제 밀봉하는 방식도 결국 같은 원리거든요. 그 안에 응고제 넣고 밀봉을 하는데, 밀봉이 좀 더 잘 된다 안 된다 이 차이인데, 그 장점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너무 비싸고 휴대하고 설치하는 게 생각보다 비쌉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다 접을 수가 있어요. 접어가지고 접으면은 정말 책 한 몇 권 정도의 두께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유용합니다. 공간도 많이 차지 안 하고요. 필요 안 쓸 때는 접어가지고 보관이 된다는 거. 그리고 정말 간편하다는 거. 그리고 싸다는 거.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120만원짜리 변기를 만약에 뭐 2년, 3년 쓴다고 했을 때, 한 3년 정도 쓴다고 했을 때 1년에 뭐 한 40만원씩 투자하는 거예요. 뭐 한 3, 뭐 4년을 계산했을 때도 3년 30만원씩 이 변기에다가 돈을 쓰는데, 그 1년에 똥 몇 번 싸겠습니까? 캠핑 나와가지고. 많이 싸야지, 뭐 제가 볼 때는 한 달에 한 번 싸도 30번인데요. 쌀 때마다 거의 돈 10,000원씩 주고 싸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소위 말해서 그 비닐이라든지 이런 소모품 비용은 다 똑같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거라. 이거 이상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정말 싸거든요. 그냥 이런 비닐 없으면 검은 비닐도 괜찮고요. 중요한 거는 응고제만 많이 사면 됩니다. 응고제만 많이 사두면, 네, 이거 뭐 충분히 해결된다. 저는 두 개씩 써요. 비닐 두 개, 응고제 두 개. 그래서 넣어놓고 쓰면은 정말 유용해요. 예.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버리시면 돼요. 예. 버리시고, 예, 나중에 다음날 그냥 싸가지고 종이봉투에다가 넣어놓으시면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 예. 그래서 굳이 그런 거 비싼 거 사실 필요 없다는 거, 사면 다 짐입니다. 그거 어디다 보관합니까? 이 좁은 아이오닉 위에 <laughs> 어떻게 올리기도 힘들어요. 그런 거는요, 보니까. 그래서 이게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요즘 포타포티도 안 씁니다. 포타포티 위에 올라가서 위에 캐리어 안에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는데도 이거보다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카트리지 방식이기 때문에 안 쓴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는데요. VT 쓰실 때 이렇게 여기 멀티탭, 선 있는 멀티탭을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저는 처음에 여기에 29, 39가 바로 되는 걸 썼는데요. 이 안에 이제 흔들리다 보면 이 꺾이거나 그러면 요 안에 접지 상태가 좀 불안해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한번 꺾여 가지고 다음에 다른 걸 끼니까 안에서 타타타탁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접지가 딱 안 물렸을 때 전기가 이제 스파크가 튀는 그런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위험한 것 같아서 그 다음에는 요걸 쓰고 있습니다. 요걸 이제 딱 껴서 거의 웬만하면 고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건들 일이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밀착돼서 쓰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예, 또 이렇게 4구짜리 멀티탭을 쓰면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필요한데 이동해서 쓸 수가 있어요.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 팁이고요. 그 다음에 유용하게 쓰는 것 중에 냉장고가 있어요. 이 냉장고는 제가 이렇게 튜닝을 해가지고 직접 알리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콘솔 박스를 제거하고 이렇게 달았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컵홀더도 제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장착을 했어요. 예, 그리고 저쪽에도 보시면 컵홀더가 왼쪽에 이제 있고요. 이제 자석형으로 돼 가지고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컵홀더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장착을 해서 운전자나 조수석에서 음료를 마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도록 해놨습니다. 이제 부족한 수납 공간은 제가 이런 행거형으로 해가지고 이게 구매를 좀 했어요. 그래서 요거 잘 쓰고 있어요. 이런데 휴지 같은 거, 물티슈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다 놓고, 위에 이제 천정에 그 그물망 행거 수납함도 이렇게 구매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유용해요. 여기에 모자, 뭐 가벼운 것들 있잖아요. 이불이라든지 베개 이런 것들 다 여기다 올려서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부족한 수납 공간을 또 마련하기 위해서, 예, 플라스틱 수납함을 이 케이블 타이에 묶어 가지고 했습니다. 물론 여기 이제 구멍을 제가 드릴로 뚫어 가지고 묶어 가지고 지금 쓰고 있고요. 이것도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예, 돈 들일 필요 있나요? 예. 캠핑카 몇백만 원씩 주고 수납장 만들어서 쓰나 이렇게 쓰나 어차피 다 쓰는 건 똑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차박 탈출 버튼이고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안에서 열리고, 예, 어우, 지금 뭐 찬바람이 어마하게 들어옵니다. 또 누르면, 다시 누르면 이게 다 닫힙니다. 요건 자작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예, 요거 영상 찾아보시면 있어요. 아이오닉5 차박 탈출 버튼 치면은 유튜브에 많이 있습니다. 예, 그거 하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뭐 큰 비용 없이 했습니다. 이거 제가 몇만 원도 안 들은 것 같아요. 재료비 사가지고 했고요. 예. 현대에서 조금 만들 때 신경 써줘야 할 게 요겁니다. 요게 이제 트렁크 등인데요. 물론 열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근데 문이 닫혀 있을 때도 이렇게 안에서 누르면, 예, 불이 들어올 수 있게 해줬으면 참 좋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이런 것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 경쟁력을 충분히 가질 수 있거든요. 예, 요것도 그렇고요. 여기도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조금 이거 눌렀을 때 같이 켜질 수 있게 하면 정말 이 차 안에서 차박하기 너무 좋을 텐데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팔걸이에요. 이 팔걸이 안에 뭐 이렇게 칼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잡다하게 들어가서 쓰기는 좋지만 요게 약간은 지금 경사져 있거든요. 근데 요게 약간 좀 똑바로 평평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평평한 위에다가 휴대폰 거치대라든지 태블릿 거치대를 올려놓고 쓰면은 이 자체가 이 스크린 벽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누워 가지고 있어 뭐 편하게 영화도 보고 그럴 수 있는데 이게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흐릅니다. 흐르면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쉬워요. 이런 것들이 좀 현대에서 조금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밑에 이제 수납함이 있어요. 짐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이 안에 먹을 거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제 차 안에서 자기 위해서 필요한 뭐 이 커버 가리개라든지 뭐 그 다음에 잡다한 용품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음식 부식도 이 안에 다 넣어서 갖고 다닙니다. 라면이라든지 물 이런 것도 이 안에 다 지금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아주 결정적으로 700리터가 넘는 위에 캐리어가 있죠. 요거는 나중에 따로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렇게 책상입니다. 이 안에 딱 맞게 들어갈 수 있게 이 합판 만드는 캠핑카 업체에서 제작을 해주셨고요. 저는 주로 이제 노트북이나 이제 태블릿으로 이렇게 이제 안에서 뭐 편집도 하고 그럽니다. 영화도 보고, 문서 작업도 하고, 뉴스도 보고 그럽니다. 제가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요 포피포트입니다. 접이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보관도 용이하고요. 오늘 뭐 제가 두서없이 이것저것 차 안에서 생활하는 모습이랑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거, 그 다음에 사용하는 물건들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캠핑과 차박은 목적이 좀 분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장비도 사고 뭐 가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하고 오는 것도 좋지만 이건 꼭 하고 와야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걸 다 하려고 하면은 정말 힘들거든요. 뭐 정말 캠핑 장비 뭐 텐트 수백만 원 하는 거 사가지고 멋지게 피고 감성 있는 장비로 딱 채워가지고 앉아가지고 틱 앉아가지고 뭐 사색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해먹고 뭐 그리고 또 거기 경치도 보고 거기 또 뭐 둘레길도 걷고 이런 거 다 하고 오려면요, 사실 그게 하루 이틀 가지고 안 되거든요. 그런 걸 다 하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좀 간소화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굳이 그리고 그렇게 수백만 원씩 하는 장비들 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무슨 방한이 잘 되고 성능이 좋고 그런 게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뭐 텐트 들고 에베레스트 등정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끽해봐야 계곡 아니면 산 바다인데 우리나라에 그렇게 뭐 혹독하게 춥고 그런 데 없거든요. 덥고. 예. 그래서 간단하게 많은 비용 쓰시지 않고 목적을 정해서 다니는 차박 캠핑이 바람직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현지에서 맛있는 거 한두 끼 사 먹고 나머지는 이렇게 간편하게 그냥 해 먹고 때우고 오고요. 가서 좀 많은 걸 보고 느끼려고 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건강이라는 키워드가 분명히 있고요. 분명히 힐링하러 가는 거지 제가 고생하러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내가 차박 캠핑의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그쪽으로 가시면 꽤 괜찮은 행복과 즐거움이 따를 거라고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 찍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됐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가자 아름다운 그날까지.